안녕하세요, 훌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러너들이 정말 관심도가 높은 러닝화, 우리 정상민 대표님과 함께 러닝화의 선택 방법, 그리고 러닝화가 갖고 있는 기능, 그리고 러닝화 신었을 때 좀 부가적으로 생기는 부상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트롤 바디 트레이닝 센터 physio 러너 정상민입니다.
일단 러너들이 가장 궁금해요.
네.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고 러닝화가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어려워하고 있어요.
네.
과연 어떤 브랜드의 어떤 제품을 신어야 될지에 대해서 항상 궁금증이 있기 때문에 러닝화 선택 방법에 대해서 우리 정상민 대표님이 한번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원래는 우리가 러닝화에 대해서 제일 먼저 알기 전에 본인의 발을 아셔야 되죠.
그렇죠. 네.
발의 볼의 너비라든가 이제 길이, 그거를 최소한으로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러닝화를 선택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우리 단순하게 러닝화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네. 종류가 어떻게 어떻게 있을까요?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죠. 우리가 조깅할 때는 쿠션화, 템포 런을 뛸 때는 조금 더 스피드에 특화된 가벼운 탄성이 좋은 신발, 그리고 우리가 당연히 레이스를 할 때는 레이싱화를 신어야 되는 거고요.
네. 음. 음. 레이싱화. 네.
아식스의 대표적인 안정화 카야노처럼 이제 발의 회내라고 해서 평발이 심한 분들은 발을 착지를 했을 때 이렇게 발이 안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많아요.
아, 네. 음. 음.
그거를 조금 잡아주기 위한 이제 안정화 라인들이 대표적이죠.
네.
어쨌든 우리가 천천히 달릴 때는 발을 보호해주고 쿠션이 좋은 신발을 신는 게 맞는 거고요.
네. 네. 음.
뭔가 빨리 뛸 때는 템포 런이라든가 빌드업 러닝을 뛸 때는 좀 더 가볍고 탄성 좋은 신발을 신어서 내 퍼포먼스를 끌어낼 수 있듯이 어쨌든 목표에 맞는 신발을 신으셔야 돼요.
네. 음. 네.
근데 많이 보시죠?
그럼요.
레슨 하시면 오늘 40분 조깅인데도 레이스화 가지고 오시고,
네. 네. 최고급 레이싱화를 신고 나와서 조깅합니다.
그죠.
네.
uphill을 하는 것도 최고급 레이싱화, 빌드업도 최고 레이싱화.
네. 맞죠. 네. 조금 더 딥하게 우리가 러닝화의 기능들을 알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떤 특정 포인트를 알아야만 좀 구입하는 데 쉬울 것 같으니까 우리 대표님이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십시오.
맞죠. 네. 네. 아이폰 14가 좋아요? 15가 좋을까요?
당연히 이번에 출시하는 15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러닝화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봤을 때는 개인의 호불호는 있지만 과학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만들기 때문에 이번 시즌이 좋은 거고 내년에 나올 게 더 좋을 수가 있겠죠.
네. 음. 음. 앞으로는 계속 좋은 신발이 나온다.
네, 맞죠. 패션화로 옛날의 디자인이 좋을 수는 있지만 이 midsole이라든가 신발의 기능은 최근 나온 게 좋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이런 신발에 대한 이제 재질이라든가 어퍼라든가 전체적인 디자인의 내용은 오늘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 대신 선수를 많이 보다 보니까 외국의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봐요.
아, 네.
그래서 오늘은 딱 두 가지만 얘기할 겁니다.
음. 네.
아펙스 포지션이라고 해서 정점 포지션, 네, 정점 위치, 그리고 아펙스 앵글이라고, 네, 이거 정점 각도, 이 두 개만 말씀드릴 건데요.
아펙스 포지션. 네. 네. 아펙스 앵글.
자, 아펙스 포지션이라고 하는 거는 이 신발의 밑면이 지면에 닿는 위치랑 이 곡선이 있어요.
네. 네.
곡선이 있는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펙스?
신발이 발구름을 좋게 해서 이렇게 유선형으로 돼 있는데 이 유선형과 지면이 만나는 지점.
네. 네, 그렇죠. 지면이 만나는 지점. 네, 이게 아펙스 포지션이고요.
네. 네.
아펙스 앵글은 이 지점과 이 발끝의 높이의 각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 아펙스 포지션이라고 하는 애들이 앞에 가 있을수록 발의 압력이 더 높아져요.
네. 아.
그런 압력이 높아진다는 거 제가 말한 건 아니고 원래 외국에 있는 논문 데이터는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펙스 앵글이라고 있죠.
네.
발이 들리는 지점. 발을 이렇게 디뎠을 때 발가락 이렇게 굽혀지는 각도가 있어요.
네.
이 안쪽에 있는 각도가 낮았을 때 발은 붙였을 때부터 여기까지 계속 일을 하게 됩니다.
네.
왜냐하면 훅 떨어질 수 없으니까.
아. 네.
그래서 이런 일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앵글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래서 아펙스 앵글이 높을수록 발가락에 사용하는 힘이 준다. 발바닥의 압력, 또 발에 있는 구름, 또 발가락 근육의 사용량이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발의 중간에 있는 건 없고, 이 신발 같은 경우는 60% 조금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러닝할 때 많이 신는 이 페가수스 제품이죠.
네. 네. 나이키의 페가수스.
여기 보시면 앞쪽에 들어가 있죠.
차이가 많이 나요.
젤 카야노보다 좀 더 아펙스 포지션이 앞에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훨씬 앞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앞에 있다 보니까 발바닥의 압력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육안적으로도.
네, 앞쪽에서 압력이 높아지면 앞으로 나가는 힘이 조금 지렛대에 의해서 좋아질 수는 있지만 발바닥에 힘의 영향은 좀 끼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카야노 신발을 보시면 여기 높이 어때요?
훨씬 높죠.
훨씬 높죠?
네. 네.
네, 이렇게 만나게 해서 보시면 네, 어쨌든 높이가 훨씬 더 높은 거 볼 수 있습니다. 이 높이가 높았을 때 발을 떼기 직전, toe off라고 하는데 toe off를 하기 직전까지 발가락이 버텨주는 힘이 높을수록 조금 근육의 활성도가 좀 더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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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긴 거리의 뜀에 있어서 발가락의 힘에 대한 이득이 있겠죠.
아.
발바닥에 붙어있는 아펙스 포지션이 shoelace 끈의 제일 첫 번째 위치에 뒤에 있냐 앞에 있냐를 보시는 게 조금 더 우리 일반 러너들이 보시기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끈. 네. 아. 아, 네.
네, 이 신발을 보시면 앞에 있는 게 있고요.
신발끈보다 앞에 있습니다. 네.
아디다스 신발 보실까요?
네. 프로3.
거의 뒤쪽에 있죠.
끈이 시작되는 부위를 기준으로 앞에 있냐 뒤에 있냐에 따라서 러닝화를 선택할 때 중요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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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막 러닝을 좀 많이 하셨고 내가 별로 종아리 통증이 많이 없고 어느 정도 숙련된 러너다.
네. 네.
그러면 앞에 있는 신발을 신어서도 무방합니다. 초보 러너분들은 발의 구름도 잘 돼야 되고 종아리 부담감도 줄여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아펙스 앵글이 뒤에 있고 신발의 쿠션 또는 드랍이 10mm 이상 되는 거를 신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러너들이 쿠션화가 내 몸에 충격을 적게 줄 거야.
네. 네.
그래서 쿠션화를 신어야 될지, 발목이 불안정해서 안정화를 신어야 될지.
네네. 발이 평발이 있고 발의 안정성이 떨어지는 분은 무조건 안정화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네. 아.
네, 하지만 발의 아치가 정상적인 아치를 가지고 있고 착지를 했을 때 우리 뒤에서 항상 영상 찍어보면 안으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네.
그런 들어가는 양이 적다고 하면 그냥 쿠션화 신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이 신발을 선택을 했을 때 유행처럼 따라가는 경우도 많아요.
네.
사람이 발이 다 틀리잖아요.
다 다르죠.
네, 러닝화 스타일도 다르고 그래서 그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부상이랑 신발과 연관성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훌끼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을 것 같습니다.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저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전에 라떼죠. 네, 제가 <laughs> 운동했을 때는 아킬레스 아픈 선수가 별로 없었어요.
네.
근데 요즘 러닝 선수들이 오면 원래 아킬레스는 옛날만 해도 좀 단거리 선수가 많이 온, 네, 생각인데 맞죠.
그렇죠. 네, 폭발적인 힘을 쓰고 킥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근데 요즘 중장거리 선수도 아킬레스 건이 엄청나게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신발의 영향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선수들이 저한테 왔을 때 아펙스 포지션이 뒤에 있는 신발로 바꿔버려요.
네.
네, 이거를 신어라.
아. 네.
그렇게 했을 때 신는 즉시 막 통증이 없어지진 않아요.
그렇죠. 네. 드라마틱하게 나오진 않겠죠.
네, 근데 신고 뛰었을 때 본인이 느꼈던 불편감이 줄어들고 통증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줄어드는 효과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오늘 말씀 이 대표님이 해주신 거 기준으로 한번 자기 신발 체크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발바닥에 족저근막염이 있다거나 아킬레스건이 굉장히 아프다던가 아니면 종아리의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느끼는 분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신발, 신었을 때 내가 편한 신발 있잖아요.
네.
내가 퍼포먼스를 잘 이끌 수 있는 신발, 네, 그 신발들을 집에 있는 거를 다 꺼내보세요.
네. 그렇죠.
꺼내서 아펙스 포지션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러면 공통점이 무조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실제로 선수들한테도 그런 공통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아.
그래서 그 신발을 신었을 때 전부 다 아펙스 포지션이 앞에 있는 신발인 거죠.
네. 그리고 대표님, 이제 또 궁금한 게 카본화 신고 운동해도 되나요?
네. 네.
초보 러너들이? 뭐 이런 질문 많이 합니다.
아, 그죠.
카본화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시죠.
카본화 많이 신죠. 요즘 뭐 카본화 안 신는 사람들이 찾기 힘들 정도로.
네. 대세입니다.
그래서 저도 카본을 한번 뜯어봤어요. 네, 진짜 이 신발에 있는 거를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을 열심히 뜯어서, 예, 보시는 것 같이 약간 좀, 네.
네, 이게 진짜 카본 플레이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뜯었다니까 저 아는 분이 이게 또 구해주셨어요.
네. 네.
네, 진짜 나이키에 있는, 네, 은색 카본 이거를 구해주셔갖고 깔끔하게 돼 있는데, 나이키.
요 카본이 나이키의 베이퍼플라이.
네네.
네, 요 카본이 네, 알파플라이.
이거는 알파. 네.
네, 좀 차이가 있네요.
네, 뭐 폭에도 차이가 있지만 카본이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구부러져요, 위로는.
네. 네.
근데 반대로 구부러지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이 카본화의 역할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카본화의 역할은 뭐 발이 이렇게 지지를 했을 때 앞으로 구름을 빨리 하는 신발이죠.
네. 네.
구부러지다 보니까 약간 튕기는 듯한 탄성이 조금 더 있게 만들어서 러닝 퍼포먼스에 도움을 주는 거죠.
네. 네.
근데 많은 카본화를 신으면 신을수록 발의 기능은 떨어진다는 연구 논문이 많아요.
아.
네, 얘가 도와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 발에 있는 안쪽에 있는 근육의 기능들이 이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카본화는 분명하게 달리기 하는데 도움은 되지만 근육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쓰이지가 않기 때문에 퇴보가 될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카본화만 고집하는 거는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아, 네.
빠른 레이스화를 필요하거나 속도 있는 러닝을 할 때는 당연히 카본화 신어야 되죠.
네.
근데 오늘은 LSD다.
네.
LSD의 카본화는 제가 볼 때는 크게 의미가 없고 발의 피로도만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LSD 할 때는 뭐 이런 쿠션화를 신거나 이런 탄성이 좋은 신발을 신는 게 훨씬 더 맞는 신발인 거죠.
네.
네.
네. 업데이트가 된 베이퍼플라이 3 제품인데 많은 분들이 신고 있습니다.
네.
마라톤 현장에 가면.
그렇죠. 네.
저도 이걸 신어봤고, 근데 그 전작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꽤 많아요. 아펙스 포지션이 나이키 신발은 거의 대부분 좀 앞쪽에 있어요.
네.
발가락 쪽에 있는데 이 신발은 뒤쪽에 있어요.
네.
이게 뒤쪽에 있다 보니까 앞으로 나가는 추진력이 좀 덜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 2에서 3를 넘어오면서 그 단점이었던 안정성을 보강한 제품인 것 같아요.
네. 발에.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요즘 이것도 유행이죠. 얘 보면 훨씬 뒤에 있잖아요. 극단적으로 거의 뒤에 있는데 아펙스 앵글 엄청 높아요.
네. 네, 엄청 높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아펙스 포지션 뒤에 있으면 앵글을 좀 높이는 경우가 많아요. 외국에 있는 뭐 논문만 본 게 아니라 선수들한테도 꽤 대입을 해봤어요.
네. 어느 정도 데이터를 갖고 계시군요.
그렇죠.
네.
네. 왜냐면 저는 뭐 워낙 선수들이 많이 오고 그 선수들에 대해서 부상을 자꾸 해결해 주고 싶기 때문에, 예.
네.
이거는 제가 충분하게 많은 선수들한테 증명을 해봤고, 여러분들 이 기준으로 신발을 고르신다고 훨씬 더 좋은 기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이거 되게 오늘 내용을 토대로 많은 러너분들이 요거 다 이야기거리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너 신발은 어디냐 한번, 그리고 자기가 경험하고 경험담도 이야기하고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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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을 추천을 굉장히 여러분들도 많이 받고 정보에 대해서 검색을 많이 하실 거예요.
네.
왜냐면 신발의 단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너무 비싸요.
네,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러너들이 러닝화를 선택을 할 때 좀 더 신중해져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너무 이제 고가의 아이템이 돼버려서.
네, 그렇죠. 어떤 기능에 대해서 누군가의 말을 듣고 선택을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지금 신고 있는 신발, 거기에서 분명히 본인한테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 신발의 특징, 예를 들어서 스텝의 높이, 아펙스의 위치, 앵글이, 그 세 개의 포인트가 어떤 포인트에서 본인이 맞는지 그거를 하고 그 포인트에 맞는 신발을 신는 게 금전적인 손실도 줄일 수 있고 부상적인 위험에서도 좀 낮아질 수 있고, 뭐 100% 없다고 말할 수 없겠지만, 그리고 지금 현재 또 부상이 있다고 하면 그 부상이 악화되는 거를 좀 더 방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세 개의 조건을 기억하시고 고려하셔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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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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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저도 정말 많이 배우고 갑니다, 대표님.
네. 아, 아닙니다.
네, 저도 정말 많은 신발을 신어봤지만 아펙스 포지션, 네, 처음 들어봤습니다, 솔직히.
<laughs> 네. 네. 그죠.
우리 시청하는 구독자분들이 이런 내용 좀 참고해서 또 좀 건강하게, 그래도 좀 비용을 아껴가면서 러닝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발 많이 받으시잖아요.
아, 협찬 받습니다.
협찬도 많이 받죠. 그럼 이걸 한번 유튜버 컨텐츠로 한번 제작을 하셔서 여기서부터 몇 미터고 네, 앵글이 어느 정도인다 이렇게 하면 러너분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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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에게 핫소스를 하나 주셔갖고, 네.
숙제를 주네요. <laughs> 네.
아무래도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또 협찬을 많이 받습니다, 솔직히.
네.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먼저 좀 신어보고 말씀해 주셨던 그 특징 포인트들, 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먼저 좀 소개시켜 드리고, 네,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 함께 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죠. 네. 네. 아, 좋네요. <laughs>
그래서 우리 마라토니아 구독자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상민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